청교도 설교자 찰스 존 라일 목사님은 당신은 거듭났습니까? 라는 책에서 거듭난 사람을 분별하는 법 여섯 가지를 제시합니다. 그런데 저는 늘 설교하기를 어떤 사람이 거듭났는가 라는 것을 분별하기 위해서 최소한 백 가지 이상은 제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근 삼십오 년간 이 주제에 대해서 연구해왔고 경험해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발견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수많은 현대교인들이 교회에 다니며 부흥집회에 참석하며 성경을 읽지만 거듭나지 못합니다. 또 거듭나지 못하였습니다. 청교도 신학자들이 거듭났습니까? 라는 말은 구원받았습니까? 라는 말을 항상 동일한 뜻으로 사용했습니다. 말하자면 거듭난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라는 뜻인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났습니까? 당신은 예수님에 의해서 구원받은 영혼입니까? 그렇다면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거듭났구나 하는 사실을 자의식하게 되고 깨닫게 되고 그 안에 내 영혼 안에 증거가 있습니다. 요한일서는 예수를 믿는 자는, 거듭난 자는 자기 속에 증거가 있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거듭난 증거가 당신 속에 있습니까? 나는 있습니다. 찰스 존 라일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인들은 따지고 물어보면 거듭난 증거가 없습니다. 구원받은 증거가 없습니다.
자기는 구원받았다고 말하고 구원의 확신을 가졌다고 말하고 거듭났다고 말하지만은 거듭난 것이 아닙니다. 증거가 없는 사람은, 실제가 없는 사람은 구원받은 실제, 거듭난 사람의 실제, 이것이 없다면 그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 상태로 심판날을 맞이한다면, 내세에 간다면 황당한 일을 당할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께 구원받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난 사람인 줄 알았는데, 하늘나라 가보니 구원 얻은 사람의 명부에 내 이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에서는 반드시 하나님에 의해서 거듭난 사람, 구원받은 사람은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고 하셨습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 생명책에, 생명록에 이름도 기록되지 않았는데 내세에 들어간다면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인간으로 태어났다면 구원받아야 됩니다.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거듭나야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나야 됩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내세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구원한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구원받은 실제적인 경험을 매일매일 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구원하신 사람은 그 다음부터는 예수님의 양이 됩니다. 예수님은 목자가 되십니다. 목자는 양을 먹이시는 분입니다. 목양하시는 분입니다. 영혼을 돌보시는 분입니다. 목양하는 것에서 첫 번째 하는 일이 자기 양떼를 먹이시는 것입니다. 그 사실에 대해서 예레미야서, 에스겔서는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내가 나에 의해서 먹이지 않는 자들, 생명의 떡을 먹지 않는 자는 나와 상관없느니라, 영생이 없느니라 이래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칠 장에서도 사도행전 칠 장 삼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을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이 모세라. 삼십팔 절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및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생명의 도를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생명의 도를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이렇게 지금 스테반 집사가 피를 토하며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광야시대 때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생명의 떡을 하나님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들에게 먹여주던 그분이시다. 이렇게 지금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에게서 바로에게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다음에 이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만 모아놓은 것이 광야교회입니다. 구원받기 전에는 하나님께 구원받지 않는 사람들과 구원받은 사람들과 같이 섞여 살았습니다. 애굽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고센 땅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들을 건져내어 바로의 손아귀에서 건져내어 마귀를 상징하는 바로의 손아귀에서 건져내어 구원하여서 광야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광야교회로 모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계속 먹이셨다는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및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교회에 있었고 또 이 생명의 떡, 이 생명의 도, 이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 조상들에게 주던 자, 먹이시던 자가 바로 이 사람이라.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래 말씀하신 것입니다. 당신이 예수님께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반드시 예수님께서 당신의 목자가 되셨어 날마다 생명의 떡 만나를 먹이고 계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스테반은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의 삼십 년이 다 돼가는데 제가 경험한 일을 간증하겠습니다. 그때 인천에서 개척교회를 하고 있을 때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신학대학원의 박사과정을 거치신 목사님을 초빙해서, 강사로 초빙해서 집회를 하였습니다. 복음 집회를 하였습니다. 그 집회의 주제는 어떻게 거듭나는가 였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거듭나는가? 어떻게 하면 거듭날 수 있는가? 이 주제로 한 주간 집회를 열었습니다. 그 목사님의 박사 논문의 제목이 어떻게 거듭나는가 였습니다. 지금 제가 처음, 처음에 말한 찰스 존 나일 목사님의 책 제목과 똑같습니다. 어떻게 거듭나는가? 어떻게 하면 거듭날 수 있는가? 이 주제로 일주일 동안 설교하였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동안 열심히 열배를 토하여 설교했지만 한 사람도 거듭나게 하지 못했습니다. 한 사람도 종교 생활에서 벗어나게 하는 구원을 구원받게 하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선배 목사님이 집회에 참석하셨습니다. 그 집회를 마치고 선배 목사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한국 청교도 목회자 협의회 그때 회장으로 계셨고 독립침례회 신학교의 총장으로 계시는 분이었습니다. 오명환 박사라는 분이셨는데 오 목사, 오 목사님이 제게 말씀하시기를, 저는 그때 이제 젊은 목사였고, 그러니까 제가 그 당시에 박사과정을 공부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저보고 이 목사 뭔가 이상하지 않아? 저 목사가 설교하는 것이 전부 다 이론적이잖아. 인간의 머리에 대고 호소하는 설교잖아. 저렇게 해서는 거듭나지 않아.
가만히 생각해 보니 그 목사님을 초빙해서 한국의 여러 교회에서 집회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설교 내용을 들어보면은 모두 다 천편일률적이었습니다. 이론적이라는 것입니다. 지식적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경험한 구원, 내가 경험한 거듭남을 전파해야 되는데 자기가 경험한 예수가 아닙니다. 자기가 경험한 거듭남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듭난 사람의 실제가 없습니다. 요한 웨슬레나 찰스 존 나일이는 자기가 경험한 예수, 자기가 구원받은 예수, 자기가 거듭난 경험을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이러이러하더라, 이 사실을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성경을 읽고 신학을 배워, 배웠지만은 거듭남에 대한 이론, 구원받은 것에 대한 이론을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머릿속에는 구원받은 사람은 이러하다, 구원의 확신은 이렇게 가진다, 거듭남은 이렇게 한다, 이론이 가득합니다. 지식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경험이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이런 경험을 매일 하고 산다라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난 사람은 이런 실제가 그 속에 항상 있다라는 것을 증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거듭난 사람은 그 속에 증거가 있고 했습니다. 이 설교를 듣고 있는 당신은 거듭난 증거가 있습니까? 당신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다는 증거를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스데반 집사는 사도행전 칠 장에서 예수님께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예수님께 거듭난 사람이면, 사람이라면 예수께서 생명의 떡을 매일 먹이신다, 만나처럼 먹이신다, 이렇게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똑같은 사실을 에스겔 선지자는 에스겔서 삼십사 장에서 예언해 놓고 있습니다. 메시아 예수가 오시면은 자기 사람들을 구원하셔서 그 사람들의 목자가 되실 것이고 그 사람들을 먹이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육 절 내 양떼가 온 땅에 유리되어 있으나 흩어져 있으나 찾고 찾는 자가 없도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오 절 목자가 없으므로 내 백성이 흩어져서 들짐승들의 밥이 되었도다 이라 말입니다. 예수께서 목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먹이지 않았으므로, 목자가 없으므로 들짐승들의 밥이 되었도다. 이단들의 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목자가 아닌 인간의 영혼만 착취하고 부려먹는 그러한 설교자, 그런 사람들에게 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들의 밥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앙하는 사람들, 이 기독교 신앙계 전체를 둘러보세요. 수많은 설교자들이 성경을 팔아서 그들의 인생을 착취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먹이시는 양은 이 들짐승들에게 인생을 착취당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신천지에 가가지고 성경 해석해서 하는 설교에 속아서 거기에 가서 종노를 하고, 어떤 사람은 피지선까지 끌려가서 거기 가서 평생 인생을 종살이하고, 이런 사람들은 완전히 백 퍼센트 함정에 빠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여호와 증인, 안식교, 요즘 인터넷에 보면 뭐 마지막 사명 앤드루 강이라는 사이비 목사, 온갖 사이비 설교자들에게 목자로 섬기고 성경 해석자로 섬기고 그들에게 말씀의 떡을 먹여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그들을 목자로 섬깁니다. 들짐승, 들짐승들의 밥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메시아로 오시면은 내 양을 찾고 찾아서 먹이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장 팔 절에서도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양떼가 노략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라. 그래서 직접 하나님이 나서겠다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면은 내가 이런 거짓 목자들, 삯꾼 목자들, 그들을 대적하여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자기 영혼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이 양떼들, 자기에게 붙들고 있는 양, 양떼들도 먹이지 못하게 만들겠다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들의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할지라. 구원은 어떤 구원입니까? 구원받은 실제는 뭡니까? 지금 이 십 절에, 삼십사 장 십 절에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그들의 입에서 구원해내어서 다시는 그들의 먹이가 되지 않게 만들겠다 이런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에 내가 직접 나서서 내 양을 찾아서 그들을 건져낼지라 이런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거기서 끌어내고 그들을 모아 그들을 데리고 하나님의 땅 시내가에와 하나님의 땅 그 거주지에 거기서 데리고 와서 먹이고, 십사 절 좋은 꼴을, 좋은 꼴을 먹이고 살찐 꼴을 먹이리라 이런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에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들을 편히 누워있게 만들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당신은 거듭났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당신을 마귀의 손아귀에서 삯꾼 목자에게서 구원하셨다면 지금 예수님께서 매일매일 생명의 떡을 당신의 영혼에 먹이고 있어야 합니다. 좋은 꼴로 먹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당신은 예수님께 구원받은 양떼입니다. 예수님의 양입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목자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떡을 먹고 배불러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아니하는 영혼은 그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구원받으십시오. 참으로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는 그 경험을 하십시오. 거듭나십시오. 하나님께부터 생명이 탄생되십시오. 그러면 이런 결과가 일어납니다. 저는 이렇게 경험하는 구원, 매일매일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것을 실제적으로 체감하게 되는 예수, 그런 예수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모든 설교자들은 이론적인 예수, 이론적인 구원의 확신, 머리에 지식으로만 가득 구원의 확신을 심어놓는 그러한 예수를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참으로 구원받은 경험을 하게 되는 예수를 만나야 합니다. 그런 설교자를 만나야 합니다.